안녕하세요. 맛을 쫓는 남자 마쪼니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삼숙이 라면인데요. 3대 천왕에 나오기 전부터 유명했던 집이라고 해서 찾아와 봤어요. 종각역 3번 출구와 가까운 인사동에 위치한 곳인데요. 삼숙이 라면 추천을 많이 들었는데 이제야 찾아오게 되었네요. 메뉴는 다양한데 공통적인 특징이 있어요. 모든 메뉴 가격이 6,000원이라는 점인데요. TV에도 많이 소개되고 연예인들도 많이 찾아온 것 같아서 기대가 되네요.
사람들이 지나 보여.
서울 우수 레스토랑 인증서도 있고요. 라면 하나로 이렇게 TV에 여러 번 소개되는 것도 흔한 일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정말 기대가 많이 됐어요. 삼숙이 라면 하나와 해물 짬뽕 라면 주먹밥 세트를 시켰어요. 이 집은 특이하게 국자를 앞접시로 사용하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사용해보니 그냥 앞접시가 더 편할 것 같더라고요. 이 집 라면은 파가 많이 올라가 있는 점이 특징인데요. 소량의 햄과 만두, 어묵, 떡, 콩나물이 들어있어요. 계란도 반숙으로 삶아주고요. 라면을 좋아하긴 하는데 굳이 찾아가서 또 먹고 싶은 매력은 없는 것 같아요. 입맛에 맞지 않다라기보다 특출난 매력이 딱히 없다고 해야 할까요?
사람을 받으라고 하면은.
해물 짬뽕 라면에는 홍합과 더불어 새우, 꽃게가 들어있는데요. 해산물이 여느 짬뽕집 해산물보다 신선했어요. 홍합이 정말 깨끗하게 손질되어 있어서 좋았고요. 냉동된 해산물은 특유의 바닷물 비린내가 나는데 여기는 그런 비린맛이 나지 않더라고요. 냉동되지 않은 걸 쓰는 건지 해동을 잘한 건지는 모르겠지만요. 세트로 시킨 해물짬뽕 라면에는 주먹밥이 나오는데요. 그냥 참기름 넣고 떡진 밥을 뭉친 거예요. 안에 따로 들어가 있는 건 없었어요. 맛있는 주먹밥이랑은 많이 달랐어요. 그냥 정식 말고 라면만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솔직하게 멀리서 굳이 찾아갈 만한 맛집은 아닌 것 같고요. 그냥 우리가 다 아는 라면 맛이에요. 그냥 근처 올 때 점심 식사하러 가볼 만한 정도예요. 가성비 면에서도 동네 김밥 천국에서 라면하고 김밥을 시켜 먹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공깃밥이 무료라는 점은 좋을 수 있지만 6,000원 주고 여기서 라면을 먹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백종원의 3대 천왕에 나왔던 집이라고 해서 궁금해서 먹어봤는데 라면은 그냥 자기 취향대로 집에서 끓여 먹는 걸 추천드려요. 여기까지 솔직 리얼 리뷰 마쪼니였습니다. 입맛 돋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사람이 죽는 거야. 자기 월급을.